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 십분의 일을 넣었다고 했어요. 십분의 일을. 색깔 죽이나요? 다 세네, 다 세. <laughs> 어, 자기야! <laughs> 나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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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릇 하나만 더 갖다 줘.
어설프죠? 내가 봐도 어설퍼요. <laughs> 술찌개미가 이게 다 걸러줘야 되는데 지금 다 흐르고 있어. 우, 물에 다 튀고 난리 났어. 근데 뭔가 굉장히 어설퍼 지금. 지금 다 튀고 난리 났어 지금. 술지개미를 다시 통으로 넣고 아주 술 냄새가 아주 그냥 난리 났어요 지금 아주. 나 이러다 주모하는 거 아니야 주모? 주막에 주모하는 거 아니야?
이 뭔 개소리야!
나 이러다 주모하겠어. 술이 좋아 술이 좋아. 어? <laughs> 왜 웃어? 우, 우. 잡아줄게요. 내가 주모가 되는 그날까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막걸리가 사방으로 막 튀고 있지 지금. 이거 먹는 거보다 버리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어떡해? 어휴. 그래 나름 잘 짰어 지금. <laughs> 내가 주모가 되는 그날까지. 술이 좋아 술이 좋아. 어? 잡고. 안돼 안돼 안돼. 술지개미 떨어지면 안돼. 떨어지면 안돼. 참 난 수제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막걸리도 수제 좋아하고. 내가 또 막걸리를 집에서 만들었잖니. 어? 이거 막걸리 내가 직접 만들었거든? 지난주에 제가 제 거 영상에 제가 만드는 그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공개를 했어요. 지금 다시 이거를 짜서 제가 주모가 되면 여러분들께 한 잔씩 쏘겠습니다. <laughs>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Oh my god.
예, 집이 이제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난리도 아니죠, 지금? <laughs> 수제 막걸리를 먹어보겠다며. 자기 안 되겠다. 채반 갖다 줘, 채반. 채반으로 한번 걸른 다음에 저기 하자. 간만에 화장을 좀 했습니다. <laughs> 이 막걸리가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이 막걸리 하나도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예. 이제 공개해드릴게요. 도그도그가 만든 막걸리. 막걸리. 색깔 죽이나요?
와우.
제가 만든 막걸리입니다. 자, 한잔 하실까요, 우리? 짠! 건배, 건배. 어, 향은 구수해요. 구수한데 이제 이 술 냄새가 확실히 많이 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